안녕하세요. 홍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수홍 친형은 횡령을 공식적으로 부인했다. 그는 신임 박수홍 아버지가 실제로 돈 관리인이라고 말했다. 박수홍의 대답은 뭐죠? 박수홍 친형은 횡령을 공식적으로 부인하고 있으며 그의 돈은 박수홍의 아버지에 의해 관리되고 있는가? 박수홍의 대답은 무엇인가? 방송인 박수홍의 친형인 박진홍 메디아 붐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자신과 가족을 둘러싼 횡령 의혹에 대해 직접 입장을 밝혔다. 박 대표는 12일 스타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갈등은 지난해 1월부터 시작됐다고 밝히며 수사기관과 법정에서 진실을 가리겠다 고 말했다. 그는 수홍이는 착한 동생이다. 좋게 얘기하면 순수하고 안 좋게 얘기하면 사기당하기 쉬운 성격 라며 여전히 동생으로서 박수홍을 사랑하지만 횡령 부분에서는 동의하지 못한다 고 강조했다. 박 대표는 횡령 의혹에 대해 강하게 부인했다. 그는 수홍이 개인 통장은 아버지가 관리하셨다. 제가 관리한 거는 수홍이가 돈을 써야 하니 아버지가 은행에 가셔서 이체를 해주세요 이거였다. 현재 박수홍이 법인 이체에 필요한 공인인증서, OTP 등 다 갖고 있다 라고 말했다. 이어 형인 내가 횡령을 했다는데 수홍이 본인이 메디아붐, 라엘 그리고 지금까지의 잉여금 목돈 통장 다 가지고 있다. 나는 한 번도 마곡동 상가 월세, 임대료를 가지고 온 적이 없다. 며 박수홍이 착한 임대인 운동에 동참하는 과정에서 본인 이름이 등기부등본에 없다는 걸 알았다는 데 대해 박수홍은 이미 다 알고 있었다 고 반박했다. 또한 여자친구를 공개해 사생활이 폭로됐다는 박수홍 측 주장에 대해 박 대표는 부모님도 다 알고 계셨던 부분이며 이번 일에 대해 아버지는 망치까지 들고 수홍이 집 가서 문 두들기고 하셨다 고 밝혔다. 그러면서 여자친구 부분은 상암동 아파트 주민들도 다 아는 내용일 거예요 고 말했다. 아울러 그는 부모님 댁과 동생 집, 내 집의 거리가 300m에 불과하지만 박수홍은 가족을 만나려 하지 않고 있다 며 자신이 박수홍의 연락을 피한 게 아니라 박수홍이 가족을 만나려 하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다. 박 대표의 인터뷰가 공개된 뒤 박수홍의 법률 대리를 맡고 있는 법무법인 S 노종언 변호사는 12일 공식 입장을 냈다. 박수총 측은 박수홍은 지난 4월 5일 고소장 접수 직후 보낸 보도자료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어떤 언론 접촉 없이 수사기관의 판단을 기다리고 있다 면서 하지만 11일 박진홍 박수홍의 친형 이 한 매체와 인터뷰를 하게 됨에 따라 부득이하게 이에 따른 입장을 전해드린다 고 밝혔다.
박수홍 측은 박 대표 인터뷰 내용은 대다수 의혹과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 며 더는 그런 언론 플레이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 박수홍은 법으로 명명백백하게 시시비비를 가리려 한다 고 강조했다. 아울러 인터뷰 내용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사태에 있어서 박수홍은 피해자다 라면서 박수홍 역시 향후 언론을 통한 어떤 인격적 공격 없이 법정에서만 진실을 가리겠다. 그것이 부모님과 모든 가족을 위한 길이다 라고 밝혔다. 50대 중년 남자 집에 아버지가 망치를 들고 갈 생각을 하고 들고 간 것도 또 그게 전혀 잘 못됐다는 생각도 못하고 그렇게 혼나야 싸다는 식으로 말한 큰아들. 박수홍 씨를 인격적으로 존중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굉장히 오랜 시간 지속된 거고 너무 마음 아프지만 이런 형태는 학대 가정에서 나옵니다. 예상대로 박수홍 부모님이 친형편에 선 것 같아 황당할 뿐이네요. 그리고 나이 52세나 되는 아들, 돈을 왜 부친이 관리하는 겁니까? 여기서 아들 돈 관리를 핑계로 가족들이 얼마나 호의호식했는지 알 수 있고요. 여하튼 그동안 돈은 수홍 씨가 벌었던 반면 횡령에 앞서 부모님을 자기들 편으로 만들어서 수홍 씨를 가족들 내에 철저히 고립시킨 인간이 형과 형수라니 기가 막히고 수홍 씨가 피눈물 흘릴 일이네요. 돈보다 더 서글픈 일입니다. 수홍 씨가 힘내길 바랍니다. 수홍이 번 돈 아버지가 예전에 실수로 큰돈 말아먹은 이후로 아빠한테 돈 관리 못하게 하는데 형이 돈 관리해준다고 빼돌렸다가 지금 와서 아빠가 돈 관리한다고? 친형은 친동생을 이용해 오직 사리사욕만 채우려고 수홍을 평생 이용하고 부모는 아들을 효도라는 명분으로 가스라이팅시켜 희생을 강요하고 아직도 잘못을 깨닫지 못하니 말도 안 되는 인터뷰하고 부모는 망치를 들고 가고 참 양심 없는 가족.